안녕하세요. 도앵티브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코트 어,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부부의 세계에서 김희애 배우님이 입고 나오셨던 파란색, 어 그거 파란색 코트를 샀습니다. Pre-order 기간 동안에 제가 구매를 해서 드디어 받았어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한번 보러 가실까요? Go go! Go go!
짠! 자, 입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지금 안이 여름 옷이긴 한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김희애처럼 김희애.
여기 한번 잔디밭에 워킹 한번 해주실게요. 아, 그래? 오래 걸리는데요?
주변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어, 여기부터는 제가 녹음을 했습니다. 단추를 다 잠궜고, 아, 주머니는 아직 안 텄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돌아도 예쁘고 어디로 봐도 너무너무 예뻐요. 워킹도 해보고 <laughs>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코트였어요. 그 부부의 세계 나오는 거 보고 진짜 반했잖아요. 아, 그리고 끈도 있어요. 끈을 또 매면 또 다른 스타일의 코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끈을 매는 게 조금 오래 걸렸어요. 끈을 이렇게 매니까 또 다른 스타일의 코트를 완성했죠. 또 단추를 이렇게 풀으면 V라인으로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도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저 진짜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진짜 pre-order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드미어 제품입니다. 드미어에서 사실 수 있어요. 그런데 아마 pre-order 기간이 끝나서 음, 올해 겨울에 다시 열릴 거라고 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겨울이 되면 꼭 구매하셔서 예쁘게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겨울에 잘 입고 다닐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소재가 진짜 부들부들하고 가벼워요. 가벼우니까 좋더라고요. 겨울 코트는 보통 무겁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볍고 고급스러워 보여서 정말 마음에 들었답니다. 지금까지 제 돈 주고 산 후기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